일단 유월에 제일 좋은 데는 한국이다, 이렇게 저도 보긴 했는데 삼천을 뚫을 줄은 몰랐고요. 일단 상법 개정 통과되면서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더 그래도 주주중시 경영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기대도 있다라는 거. 미국보다는 한국이 좀 나아 보인다. 다만 한국은 트럼프 리스크가 있으니까 투자 사분법 하시는 분들한테 뭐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미국 채권, 그리고 금 이렇게 하는 게 투자 사분법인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짠다고 생각해 볼 때 일단 한국 주식이 overshooting 돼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좀 팔아가지고 그동안 이제 고생하고 있는 미국 달러 채권 이런 데다가 조금 주식을 저가 매수를 해나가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은 김 피디님 모시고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티에프 전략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우리 구독자들한테 처음이시죠?
네, 이제 홍춘욱 박사님 채널 담당하게 된 김 피디라고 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무역정책, 지정학적 리스크 등 아직도 불안함이 남아있는 글로벌 시장인데요. 유월 시장 전체가 어땠는지 박사님의 시선에서 리뷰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리고 칠월에도 이런 흐름이 이어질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유월에 제일 좋은 데는 한국이다, 이렇게 저도 보긴 했는데 삼천을 뚫을 줄은 몰랐고요. 어, 정말 대단한 이천이십 년 사월 달 오르는 거 이후에 가장 세게 오른 거의 한 만 오 년 만에 어, 굉장히 강력한 상승세, 어, 두 달 만에 구백 포인트라는 정말 믿기 어려운 정도의 주가 상승이 있었고요. 그런 주가 상승이 나타났던 이유는 이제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달러가 약세로 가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이 좀 이제 미국 달러 말고 다른 나라 자산으로 이동이 시작됐고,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외국인의 적극적인 순매수가 출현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중동에서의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엄청나게 부각되다가 갑자기 종전 또는 평화협정, 뭐가, 뭐가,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도 근데 일단 휴전 상태로 보이는데요. 그런 이제 휴전 상태로 가면서 전 세계 가장 걱정거리가 이제 고유가 공포였는데, 어, 고유가에 대한 공포들이 좀 진정되기 시작하고 국제유가 다시 육십 달러 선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교역 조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반도체 한 박스를 팔아서 원유 한 드럼 수입하는 이런 무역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가가 떨어져서 반도체 한 박스 수출한 돈으로 원유 두 드럼을 사올 수 있다면 한국은 앉은 자리에서 두 배 부자가 된 거잖아요. 이걸 교역 조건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지금 국제유가가 대폭락하는 바람에 교역 조건이 엄청 개선돼서 최근에 기름 넣으러 가보시면 느끼잖아요. 기름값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걸 느끼실 겁니다. 그게 다 구매력의 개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경제를 더 번성시키는, 기업들의 수익성을 개선시키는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일단 유월 말로 가면서 우리 주식시장은 한 번 더 모멘텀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흐름이 좀 칠월도 계속 이어질까요?
현재까지는 이어지고 있는데, 아, 뭐 트럼프한테 달렸죠 뭐. 아, 솔직히 이제 베트남이랑은 이십 퍼센트 관세로 퉁 쳤는데, 그 원래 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는데 이십 퍼센트로 하고, 또 베트남은 미국에 대해서 보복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베트남산 제품만 이십 퍼센트 물가가 오르는 이런 형태로 지금 협상이 이루 타결됐다고 합니다. 그걸 보면서 와, 우리는 어떻게 될까? 솔직히 우리나라가 영국처럼 십 퍼센트 정도만 되는 게 최선인데 잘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좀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파월 의장님이 요새 심기가 영 불편하시잖아요. 어, 트럼프가 맨날 금리 인하해라, 물가가 안정되는데 너 뭐하냐 막 그러고 밑에 있는 아래 것들도 말 안 듣고, 그 연준 이사 두 명이 전부 칠월에 금리 인하하자 그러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파월 의장님이 조용 못해? <laughs> 어, 뭐 아마 군기를 잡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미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인 아, 미국의 고용보고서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아무튼 그러나 원체 유월에 중요한 이벤트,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의 어떤 전쟁 촉발 공포가 굉장히 가속화됐던 것에 비하면 칠월은 좀 쉬어가잖아요. 적어도 그 리스크는 좀 완화됐기 때문에 그래도 어, 시장이 나쁘지 않지 않겠냐. 즉 달러 약세 흐름의 저유가 환경은 그래도 좀 이어지지 않겠나 낙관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자산별로 좀 들여다보겠는데요. 촬영하는 시점에 이제 달러는 약세 말씀 주셨고, 그리고 금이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이유는 무엇이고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까요?
이게 기현상이죠. 사실 미 연준의 정책금리가 사 점 오에서 지금 못 박혀 있는 상황인데 딴 나라보다 미국 금리가 월등하게 높잖아요. 그런데 달러가 약세다. 결국 모든 건 트럼프 때문이다. 이 모든 건 트럼프 때문이다라는 만물 트럼프 기원설이 이제 나오는 건데요. 아무튼 이 양반 때문에 어, 금융시장이 좀 약간 이상해져 있죠. 그래서 보통 때 같으면 미 연준이 이 정도 문, 뭐 상황에서는 금리를 인하해 줬을 것 같은데 인하도 안 해주고, 달러는 또 이렇게 금리가 높은데도 약세로 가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마라라고 협정, 이제 쉽게 얘기해서 제이 차 프라자 합의를 지속시켜서 어, 자국의 통화 가치를 떨어뜨려 수출을 촉진하고 어, 자기의 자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개선시키겠다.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대편에 있는 자산, 달러가 그럼 약세로 간다면 뭘 사야 되지? 이러면 이제 일본 엔 아니면 어, 골드 뭐 이런 쪽으로 투자자들의 이제 시선이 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두 자산에도 약간의 결격 사유들이 있죠. 금은 일단 이자를 안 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달러를 들고 있으면 연 사 점 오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금은 뭐 이자 준다는 이야기 들은 적 없고, 엔은 이제 뭐 정책금리 인상해봐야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상대가 안 되잖아요. 미국보다 금리가 사 퍼센트나 낮은데 엔이 그렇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가? 이런 의문들이 있는 자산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요새 골드랑 엔이 강세는 강세인데 아주 뭐 초강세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단단하다 또는 상승 흐름이다 정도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국 시장 조금 얘기해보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금리 동결이 결정됐는데요. 지난 영상에 한번 칠월, 팔월에도 금리 동결이 이어질 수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어, 지금 그러면 미국 국제 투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뭐 좋은 타이밍은 아닌데 그래도 사야죠.
예, 솔직히 이제 타이밍은 모르겠다. 왜냐면 파월 의장님이 저러다가 에이 안 해 그러고 사임할 수도 있어서. 제가 파월 의장이면 일단 사임은 안 할, 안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원체 요새 그 밑에 연준의 이사들, 그러니까 그 파월 의장님의 바로 밑에 있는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칠월 금리 인하를 이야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뭔가 이제 차기를 노리는 행동이죠, 이게. 파월 의장님 내년 임기가 오월에 끝나니까 그 다음에 자기가 연준 의장 되겠다고 지금 트럼프한테 줄 선 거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파월 의장님이 어떤 태도를 보일지 이건 사실 파-, 파월 의장님 입장이 돼서야 알 수 있지만, 저라면 그냥 퇴임할 때까지 금리 인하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냥 나는 지조를 지킨 연준 의장으로 살겠다. 네 맘대로 해라. 이렇게 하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이번에 그 모건 스탠리에서 나온 보고서 보니까 거기도 올해 금리 인하 없다, 이렇게 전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뭐 여기에 이제 또 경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미국의 인플레이션 기대도 올라가는 중이고 하니까 일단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 그리고 팔월에 열리는 잭슨홀 컨퍼런스라고 해서 전 세계 중앙은행장들 모아놓고 이제 그 경치 좋은 데서 컨퍼런스 하거든요. 이틀 동안 공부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대략적으로 금리 인하의 시기 이런 것들을 밝혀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좋은 이야기를 할까? 당분 자신 없다. 저는 일단 파월 의장님은 매파로 계속 갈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채권 투자가 재미가 없죠. 근데 언제 내릴지 모르니까 일단 채권 투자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시간과 이자를 사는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뭐냐면 만기가 되면 결국은 채권의 원금을 돌려주는 상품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자를 계속 주잖아요. 이 두 가지가 채권이라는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이니까 금리가 좀 높은 레벨에 있을 때는 아유, 뭐 일단 뭐 시장금리 더 올라서 손해는 생길 수 있지만 버티면 이거 원금이랑 이자 받는다 라는 측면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현재와 같은 고금리 국면에서는 채권 투자의 매력은 있다. 다만 언제까지 인내를 해야 될지 모른다. 이게 이제 리스크다. 이렇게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잠깐 일본 엔화 말씀을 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일본 은행 금리 인상 가능성이 부각되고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또한 존재하고 있어서 엔 강세가 예상된다라고 리포트에서 말씀 주셨는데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쉽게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일단 뭐 딴 나라 다 힘든데 일본 경제가 좀 상대적으로 좋아요. 그 관광객이 일단 엔 약세 덕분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사실 over tourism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그 관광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되게 짜증낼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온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들릴 정도니까 해외에서 돈이 그냥 일본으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두 번째가 그래도 뭐 엔고 그러지만 그래도 지금 백사십 엔, 백오십 엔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환율 레벨이면 뭐 사실 정말 일본 엔화가 그 지난 한 이십오 년 기준으로 어, 실질 가치가 육십 퍼센트 이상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경쟁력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일본 부동산 시장이 막 불을 뿜고 있거든요. 지금 특히 그 동경을 중심으로 한 동경 오구라고 불리는 지역들은 어마어마하게 어, 집값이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오르면 대출도 늘고, 대출이 늘면 은행들 경영 상태나 수신 상태나 대출도 건전해지는 그런 연쇄적인 효과들을 지금 다 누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문제는 실질임금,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거 대비 아, 임금이 그렇게 오르지 않는. 그 기업들이 너무 좋은 환경인데 가계 입장에서는 야, 이거 정말 경제가 좋아진 거 맞냐, 뭐 일자리는 생겼다 그러는데 이거 임금이 이게 뭐야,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 중앙은행 입장에서 금리를 인상하긴 하되 적극적인 인상은 참 불편한 거죠. 아니, 실질 임금이 안 오르는데 저 사람은 도대체 우리 근로자들의 가계의 삶은 생각하지 않고 경제를 긴축한다고? 너무해! 이 반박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 중앙은행이 그냥 올해 연내 한 번 정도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냐라는 전망이 일단은 컨센서스. 네, 컨센서스라는 건 늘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번보다는 두 번 가능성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아까 가장 먼저 말씀했던 뜨거운 한국 주식시장 그리고 미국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이 좀 한창 뜨거웠다가 뭐 저번 주나 뭐 이번 주 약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시장도 나스닥과 에스앤피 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했다고는 하지만 마냥 좀 낙관적이진 않은 상황인 것 같고, 그러면 앞으로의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뭐 트럼프님한테 달려있죠. 그 양반이 한국에 대해서 어, 미안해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이러면 뭐 그날 백 포인트 빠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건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이 한국이랑 협상을 하고 있는지도 뭐 잘 지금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은 고민들을 빠져 있을 수밖에 없는 여건이다 보니까 좀 걱정입니다. 다만 이제 한국은 상법 개정안 통과나 이런 것들, 물론 이제 그 내부 사항을 보면 별로 만족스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추가 협의된다라는 항목이 사실은 더 중요한 항목이라고 저는 보는데, 일단 상법 개정 통과되면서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더 그래도 주주 중시 경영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기대도 있다라는 거. 여기다 우리 교육 조건, 국제유가 떨어지면서 교육 조건도 좋아져 있기 때문에 기업 실적도 이 분기 실적 이제 발표가 곧 시작될 텐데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일단 저는 뭐 미국보다는 한국이 좀 나아 보인다. 다만 한국은 트럼프 리스크가 있으니까 들어가려면 피비알 영 점 팔 배 때 들어가야지 왜 일 점 일 배가 지금 눈앞에 와 있는데 거기서 왜 들어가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저는 홀딩이죠, 홀딩. 이제는 또 약간 rebalancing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각 자산군을 하나씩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주식, 채권, 안전자산, 현금 비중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그게 rebalancing이죠. 뭐 이제 투자 사분법 하시는 분들한테 뭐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미국 채권, 그리고 금 이렇게 하는 게 투자 사분법인데, 이제 변형은 금 대신 한국 채권이나 예금하는 것도 뭐 방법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짠다고 생각해 볼 때 일단 한국 주식이 overshooting 돼 있으니까 조금 이제 한국 주식의 비중을 이제 그 지금 overshooting 돼 있는 이십오 퍼센트의 목표를 넘어서서 아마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까지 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두 달 만에 천 포인트가 올랐으니까. 그러면 요거 좀 팔아가지고 그동안 이제 고생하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미국 달러 채권 이런 데다가 조금 주식을 저가 매수를 해나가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참 투자 어렵죠. 이렇게 좋은데 더 갈 것 같은데 저 양반은 왜 팔자 그러나. 네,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항상 제가 하는 이야기가 운이 안 따를 때도 생각해야 된다. 트럼프가 헷가닥 했을지도 알게 뭐냐. <laughs> 이런 입장에서 이런 전망 말씀드렸습니다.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시장이라는 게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고민거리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유월에 비해선 칠월 여건은 좋아져 있지만 이제 대신 valuation이 안 좋아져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장투, 그렇죠? 성공 투자 말고는 장기 투자에 성공하시기를 비는 마음에서 저는 rebalancing 말씀드렸다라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까지 홍춘욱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